안녕하세요. 동서남북입니다. 너무 힘들 땐 속도를 줄이라, 오늘의 주제입니다. 목표 실현을 위한 노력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슬럼프가 자주 옵니다. 성공한 사람들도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슬럼프가 오면 힘들겠지만 완전히 멈추면 안 됩니다. 자전거도 멈추면 쓰러지듯이 인생도 멈추면 쓰러집니다. 힘들 땐 속도를 줄이세요. 멈추면 쓰러지고 빠른 속도를 억지로 유지하면 영원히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몸과 마음의 상태를 체크하면서 속도의 강약을 조절하세요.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오랜 시간 무명의 시절을 보내면서도 성공을 위한 습관을 계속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운칠기삼의 현상이 옵니다. 노력하다 보면 자신에게 유리한 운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운은 언제 찾아올지 모릅니다. 마음을 비우고 노력 자체만으로 인생이 끝나도 만족한다는 겸허한 마음으로 성공을 위한 습관을 무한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을 때 운은 봄이 오듯이 스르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운칠기삼입니다. 긴 호흡을 하면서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천천히 성공을 위한 페이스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